방언의 뜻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때 우리는 종종 방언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방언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권유가 아닙니다. 간절히 구하라는 명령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라는 명령입니다. 성령께서는 방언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알 수 있도록 통역의 은사도 주십니다. 그 뜻을 알고 싶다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 방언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영의 언어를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힘은 말씀 위에 세워진 영적 분별력에서 옵니다. 성령은 혼돈의 영이 아니라 질서와 깨달음의 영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고 구하고 기다린다면 주님은 방언의 뜻까지도 알려주십니다. 그러니 멈추지 마십시오. 계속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뜻을 깨달을 때 당신의 기도는 더욱 깊어지고 강력해질 것입니다.